물에 잘 녹더라고요, 이게. 어떻게 만드는지 이게 식물 체내에 들어가서 보니까 자라는 속도가 아무래도 다른 영양제에 비해서 무지 좀 빠른 것 같아요.
네. 아, 성장 속도가
예, 성장 속도 빠르고 잎이 좀 뭐라고 해야 되나, 좀 두꺼워져야 된다고 하나?
잎이 두꺼워지고.
예, 잎이 두꺼워지고 성장 속도도 빠르고 지금, 지금 기후변화 때문에 문제가 많지 않습니까?
네.
문제가 많은데 요 겔팍하고 이 K플러스 치니까 아무래도 냉해 피해가 덜 나더라고요.
아, 요즘에 해조 추출물 종류가 상당히 많은데요. 뭐 농가들이 기존에 쓰고 있는 뭐 피프티, 그 다음에 뭐 아카디안, 그다음에 뭐 여러 가지 많고 좋은데, 또, 또 아스, 아스코필름 노도섬이라고 전반적으로 많이 분포되어 있는 게 그 성분인데, 이건 또 켈팍은 그 성분들이랑 또 틀려요. 음. 그리고 함량이 갖고 있는, 어, 뿌리 발근이나 생육, 수온, 그다음에 발근도 되고, 그다음에 키움 성장도 되는데, 나무든 뭐 양채류든 마늘이든 양파든 모든 게 뿌리 작물이 근권이 발달이 우선인데, 켈팍이 그 성분이 많아요. 옥신이나 사이토킨. 그래서 농가들이 왔을 때 제가 켈팍을 권하면 집에 아, 나 해조류 있다, 해조 추출물 있다 그러면서 많은 것들을 얘기하시는데, 제가 이제 또 강력하게 말씀드리죠. <laughs> 그 성분에는 거기에는 성분이 떨어진다. 사이토킨이나 옥신이라는 성분이 떨어져서 그걸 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우선 켈팍을 쳐놓고 그 다음번에 쳐놓으면 아마 효과가 배로 늘어나는 게 이제 느낄 수 있을 것이다. 그리고 켈팍을 진짜로 뭐 사 일이나 오 일 있다가 쳐보면 확실하게 알고.